지금은 한류가 아주 강력합니다. 장사꾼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조선족들이 전부 한국 드라마들을 이렇게 유에스비, 씨디에 해가지고 북한에서 팔아먹는 거예요. 원칙에 잡아 죽인다 해도 단속하는 경찰이나 보위원들도 자기들도 보고 싶은 거예요. 이놈 잡아가지고는 내가 보고 또 부인시켜가지고 팔아먹기도 하고 문화 흡수 통일될 만큼 퍼져 있습니다. 이천 년 이후에 오는 탈북자 치고 한류를 안 본 사람들이 없어요. 네, 한마디로 헐벗고 굶주리고 깡패가 득실거리고 군사독재 항상 그렇게 교육했어요. 근데 <laughs> 워낙 격차가 벌어지고 이제 한류까지 들어가니까 북한도 쪽팔려가지고 이제 그 말하기를 참 조심해야 한다고. 그러면서 그냥 그래도 남한을 가보지, 이게 보지 않은 사람들이 그 그렇더라고 거짓말하기가 쉽다고요. 여기 남한에 있는 사람들 일부 북한도 사람 사는 세상이라고 <laughs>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북한은 낮에 인터넷을 막아놓고 나쁜 것만 얘기하니까 오죽하겠어요. 거의 썩는 사람이 대부분이면서 또 한류를 보면서도 저거는 세트장처럼 북한처럼 선전처럼 한 거 아니냐? 긴가민가 하죠. 그러면서 점차 점차 탈북자도 늘어나고 중국 조선족도 왔다 갔다 하고 한류도 퍼지고 해가지고 지금은 그래도 상당히 한류가 북한을 흡수 통일할 만큼의 지금 그래도 남한이 잘 살아. 그러면서 단적으로는 잘 사는 잘 사는데 못 사는 사람 우리보다 더 못 사는 사람도 있다는 것 같아. 선전을 또 자꾸 하니 가보질 않았으니까 이런 혼돈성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자꾸 정보를 내보내야 돼. 그래서 제가 대북전단을 그래서 보내는 겁니다. 너희들이 아무리 남한에서 못 살아도 여기 중앙당 비서보다 낫다고. 왜냐, 자기 차 자기 집이기 때문에 이런 걸 알려줘야 된다고. 아, 어렵죠. 어려움 속에서 제가 최근에 방금 오늘 아침에 사진도 지금 유튜브에 나옵니다. 왜냐하면 봉이라는 사람이요, 그 중국 출신이거든요. 중국 경방대 출신인데 탈북자하고 살아가지고 조선족인데 중국 경비대 변방대라고 하는데 국경비 조선 경비대 거기 있다 온 친구인데 또 자기 부인이 탈북자예요. 탈북 여성이에요. 그래가지고 유튜브에 지금 매일 올립니다. 네, 매일 올리는데 방금 지금 거기서 친구가 있으니까 그냥 내가 삼십오 년 전에 떠났는데 그냥 그대로예요. 집이나 모든 면에서. 특히 어려운 거는요, 물론 개인 떼기 밭을 해가지고 막 열심히 하는 사람은 어찌 보면 배급수재보다 훨씬 잘 사는데, 이 능력이 아프거나 어리거나 이런, 이런 사람들은, 장애인이거나 이런 사람들은 정말 굶어 죽는 거죠. 능력 없는 사람, 뭐 사업하다 보면 더 늑질 당했다든가 뭐 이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 복지라는 게 그래서 선진국은 잘 돼 있잖아요. 북한은 복지하고 싶어도 무상치료 말마, 말뿐이지 무상치료 약이 없다고요. 심지어 입원한 사람 밥도 못 먹인다고요. 그러니까 병원 입원하려면 밥 쌀 가지고 가야 되고 약 장바닥에서 아주 비싸게 사가지고 갖다 줘야 고치는 정도니까, 그거 없는 사람은 그냥 죽는 거예요. 그냥 죽는 거예요.
정말 귀하지 귀한 음식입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계란이 닭에서 나오잖아요. 닭이 풀을 먹는 짐승이 아니에요. 가축이 아닙니다. 곡식을 먹어야 돼요. 네? 곡식을 먹어야 되는데 이 곡식이 북한 사람도 못 먹는데 어떻게 곡식을 주겠어요. 그래서 이 축산업이 그래서 돼지나 이게 망한 거예요. 염소나 풀 먹는 토끼 기름은 좋지 않겠나. 한때 뭐 그걸로 딱 될 것 같죠. 그 풀과 그것도 없어요. 어떻게 왜 없냐? 다 깎아가지고 불 떼지 않으면은 그런 거라고요. 조금씩 조금씩 뜯어난 거 가지고 그냥 소규모적으로 개인들이 조금 하는 거지 대규모로 하기 어렵다고요. 한국도 이 풀이나 이런 건 다 외국에서 사옵니다. 거기 더 싸니까. 여기는 뭐 풀밭도 있고 산에 뭐 나무도 있는데 그거 그 기계화해가지고 하는 그 경제성이 안 맞아가지고 외국에 사오는 게 난, 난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거는 논 같은 데서 그 볏짚을 이렇게 굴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이는 거 그 정도고요. 근데 북한은 그걸 다 불 떼야 되니까 사람이 추운데 급한 거예요. 추운 게. 어찌 먹는 거하고 더 급한 게 어찌 추운 겁니다. 예, 그래서 떼다 나니까 그 짐승 먹을 것도 없는 거예요. 겨우 소규모란다는 건 생산량이 거의 무시나고. 그러니까 계란이라는 것은 풀 먹는 것 짐승도 그렇게 기르기 힘든데 곡식 먹는 이런 닭을 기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닭에서 그 계란이라는 것이 그래서 귀한 거고요. 근데 사실은 여기서는 너무 흔해서 계란을 우습게 보지만요. 사실은 소고기보다 더 좋은 거는 계란입니다. 이 생명체를 탄생시키는 종합적인 영양이 계란입니다. 여러분들 하긴 뭐 여기 사람들은 너무 많으니까 이해는 갑니다. 계란 자꾸 먹는 게 싫으니까 소고기 먹고 돼지고기도 먹고 뭐 닭고기도 먹고 뭐 이런 것처럼 그런 건데, 그래도 원칙적으로 보면요, 단백질 질로 보면은 가장 좋은 고기는 계란입니다. 완전 영양식이고 소화도 잘 되고요. 군인 갔다 온 사람들은 대부분 다 삐라를 봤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삐라가 전원지구에 많이 떨어지니까. 에, 라디오 인터넷이 없는 유일한 북한 땅이거든요. 몰래 듣는 거 이거는 진짜 목숨 걸고 듣는 거고, 원칙적으로 볼 때 라디오를 못 듣게 해요. 라디오 생산도 안 했고요. 그거 어떻게 듣냐? 삼방송이라 유선방송으로 스피커라고 그러죠. 당국의 얘기만 계속 세뇌당하게. 그러니까 설사 라디오 가지고 있다면 일단 보위부 경찰서에서 여수차림으로 등록합니다. 그러니까 아예 언제 잡혀갈지 모르는 거예요. 거기 그 다이얼, 그 채널을 딱 납땜한 걸 확인하기 전에는 뭐 이렇게 딱지까지 붙인 걸 갖다 보게. 그러니까 불안해서도 못 보고 딱지 붙여서 못 보죠. 그래서 사람들은 그냥 목숨 걸고, 그래도 사람이 또 그러면 사는 건 아니니까 라디오에 있으면 몰래 목숨 걸고 들어요. 죽, 죽여도 들어요. 사람 본능이라는 그런 거예요. 지금 우크라이나 전, 전쟁이 일어나니까, 러시아 전쟁이 일어나니까 그 죽는 마당에서 어, 우크라이나 한 천만 명이 해외로 도망쳐 나갔어요. 근데 거기를 싸우겠다고 들어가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 우리 저 뭐야 이근대 같은 사람도 있잖아요. 아, 대단한, 대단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런 것처럼 목숨 걸고 가, 북한도 목숨 걸고 죽인다 해도 듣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러면 아주 특이한 경우고 일반적으로 라디오 인터넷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정부도 그걸 또 남북관계 뭐 어쩌고 하면서 뭐 북한하고 뭐 김정은이하고 뭐 어떠한다 그래가지고 안 보내게, 전단을 안 보내기 때문에 아, 이거 안 되겠다. 내가 보내야 돼. 연구해서 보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지금 대북풍선을 개발한 특허를 내가지고요. 과학자 출신이니까 이거 개발했죠. 삼백만짜리를 십만 원으로 낮춰가지고 일반 사람도 할 수 있게끔, 탈북자도 할 수 있게끔 그게 연구한 것이 제 개발입니다. 대북풍선. 제가 원조인데 그거를 그래서 풍선밖에 없다. 왜냐면은 라디오 인터넷이 없으니까 일반적으로요. 그러니까 이 폐쇄를 뚫고 들어갈 수 있는 거는 풍선밖에 없다. 왜 풍선이 들어갈 수 있느냐? 레이더에 안 걸려요. 그 다음 음성, 소리가 안 나니까요. 그 다음에 열, 적외선 추적이 안 돼요. 그 다음에 육안, 눈으로 봐야 되는데 이게 오천 미터 이상 또 가거든요. 눈으로도 안 보여요. 그러니까 인간의 오감으로, 인간의 기술로 이거 막을 수 없는 게 풍선이에요. 그래서 이걸 보냅니다. 어떤 사람은 드론을 보낸다는데 그건 비싸고요. 또 많이도 싣지 못하고, 거기에 유도 동력 장치는 전쟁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건 보내면 안 되고요. 근데 이 풍선은 평화적 수단이거든요. 근데 이 문제에서도 한마디 얘기하겠지만 상당히 오해가 있습니다. 판문점이나 임진각 나와가지고 공개적으로 떠든 사람은 다 사기치는 겁니다. 내가 정확히 합니다. 기술 자격증도 없습니다. 그 자격증이라는 게 가스 안전 자격증, 그, 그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이 가스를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동차도 안전다이라는 그런 틀을 가진, 여러분 엘피지 자동차 마음대로 누구나 막 팔아먹는 게 아니죠. 자격증이 있고 그 안전다이 국가 규정을 된 차에 딱 싣고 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창고도 또 따로 있어야 되고, 이거 없이 하는 사람들은 왜 떠드냐? 명예와 돈 때문에. 그러니까 전부 가짜들이 더 떠든다고요. 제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제가 날립니다. 민간에서요. 근데 제가 한번 떠든 적 있습니까? 진짜 날리는 게 있는 겁니다. 근데 오해하는 거는 그 사기꾼들이 자꾸 소문내가지고 저 자꾸 깽가리 쳐가지고 지역 주민들이 그래서 자꾸 이렇게 피해 의식을 가지게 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오해하지 말고요. 진짜 한 사람 조용히 합니다. 그래도 하지 말아야 된다. 그건 아닙니다. 이거는 북한 사람이 알 권리, 볼 권리라는 원초적인 인도주의 정책입니다. 그 다음에 북한 때문에 이렇게 불안하시다는데 이걸 자꾸 보내면은요, 평화적으로 이렇게 조용히 보내다 북한 사람들이 깨나가지고 소련 중국이 저절로 붕괴되지 않았어요. 저절로 개혁을 하고 북한도 이렇게 저절로 붕괴되면 악이 근원이 없어지면 여러분들이 가장 진짜 안전하게 됩니다. 영원히 안전하게 됩니다. 접경지역 주민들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통일만 되고 남북 교류만 되면요, 지금 접경지대 가지고 땅값이 제일 싸잖아요. 제일 개발이 잘 안 되고요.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핫한 지역이 됩니다. 가장 땅값이 올라가. 왜? 아마 통일 수도는 개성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하는 이 금강산 철원이나 이쪽 연천, 포천, 그 다음에 이쪽 파주, 강화도 전부 다 아마 이 통일되면은 여러분 땅값이 쫙 올라갑니다. 그러면 결국은 뭡니까? 정말 이렇게 조용히 북한 주민들을 깨닫게 하는 그런 통일운동을 평화적으로 하는 것이 오히려 이것이 좋구나. 그 떠드는 사람들만 우리 욕하면 되누나, 저거 제재하면 되누나. 이 떠든다는 건 왜 대국민 사기라 그러면 제가 개인적으로 뭐 그 사람들 미워서 이런 게 아니라 여기서 보수당 국회의원이었던 하태경 의원이 이천십사 년도에 경찰청 조사자료, 기상청 조사자료 해가지고 바람 안 맞는 날 대부분 다 보내고 남한에 떨어진 그 경찰청 전부 꽁가를 친 사람들 이렇게 남한에 떨어진 게 바람 안 맞는 날 막 보냈다는 게 사기친 사람들은 바람이 맞든 안 맞든 상관이 없고 그냥 떠들어온 거예요. 여기 속지 마십시오, 절대로요. 지금은 한류가 아주 강력합니다. 이게 어떤 정치적 뭐 통일운동 차원이 아니라 사람은 먹고 살자라는 그 본연의 본성적 현상으로 이게 이루어진 겁니다. 북한이 라디오 인터넷이 없는 유일하게 폐쇄해 놓으니까 사람이에요. 사람이라고. 사람 감옥에 가도 보시죠. 여기는 뭐 텔레비 보고 다 본다 해도 막 힘들다고 하는데 자유가 없다는데 북한은 아야 국가 자체가 테레비 인터넷도 못 보게 하는 그 거대한 감옥입니다. 남한 감옥은 감옥도 아니고 진짜 감옥은 북한이라는 나라 자체예요. 그런데 그 인간이에요. 얼마나 외부를 알고 싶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폐쇄해놔서 무지멍매시켜가지고 통치하려고 하는데 사실은 그들한테는 반대작용이 있는 거예요. 이게 물리학에서는 작용과 반작용의 원칙이나 같은 건데요. 폐쇄를 하니까 그만큼 외부를 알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 그만큼 외부에 대한 알고 싶은 그 인간 본성 때문에 여기에 뭐가 작용했냐면은 장사꾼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조선족들이 전부 한국 드라마들을 이렇게 유에스비, 씨디 해가지고 북한에다 팔아먹는 거예요. 원칙에 잡아 죽인다 해도 사람인 거예요. 사람인 거예요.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장사를 막 퍼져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단속하는 경찰이나 보위원들도 자기들도 보고 싶은 거예요. 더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놈 잡아가지고는 내가 보고 또 부인시켜가지고 팔아먹기도 하고 이렇게 막 퍼져나가다가 이것이 지금 북한을 아예 남한의 문화 흡수 통일될 만큼 퍼져 있습니다. 최근에 탈북자들 치고는요, 이천 년 이후에 오는 탈북자 치고 한류를 안 본 사람들이 없어요. 이게 굉장히 퍼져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옛날부터는 그 한류 전부터는 사실은 이게 풍선, 대북 풍선이 거의 유일했습니다. 아, 이것밖에 들어갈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류가 있으니까 대북 풍선 할 필요 없지 않냐? 아니에요. 장사하는 사람들이 한계가 뭐냐면요, 드라마나 뭐 일반적인 건 보낼 수 있지만요, 정치적이 아닌 것만 보낼 수 있다고요. 그러나 김부자 정권이 항일 무장투쟁해가지고 독립했다는 거짓말이라는 거, 미군이 미국에서 원자탄에서 일본이 다 되고 우리가 해방됐다는 거, 육이오 전쟁은 미국과 남한이 아니라 김일성에 의해서 북한이 일으켰다는 거, 이런 정치적인 거를 내면은요, 아, 죽으니까, 진짜 죽으니까 이거는 누구도 손 못 댄다고요. 그래서 이런 건 우리가 보내줘야 되는 거예요. 대북풍선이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 문화 콘텐츠는 장사꾼을 통해서 들어가는데요. 물론 그것도 막 삼 대 법을 해가지고 사상문화 침투법, 뭐, 뭐 평양말 뭐 해가지고 삼 대법 해가지고 막 열 살짜리 막 총살해 주고 그렇게 해서 통제하지만 그래도 퍼집니다. 죽인다 해도 사람이기 때문에 보게 돼 있어요. 더 조심해서 보는 거죠. 잡히면 아유 저놈 재수없게 죽었네 이렇게 되고요. 그 속에서도 사상적 콘텐츠는 진짜군 직결처이니까 그래서 그거를 못 하는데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보내줘야 되는 거예요. 대북풍선을 통해서 보내줘가지고 사상적 콘텐츠까지 보내줘야 저 나라를 무너집니다. 그 나라가 김부자, 김정은 수령의 나라거든요. 수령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나라인데 이것이 사기꾼이고 전범자고 이런 걸 딱 가르쳐줘야 이거 아니네. 우리 만세 부리는 게 아니네. 거기에 많은 사람 깨다 따라보면은요, 거기 혁명가 안중근 같은, 안중근 같은 사람이 나타날 수 있고요. 진짜 개혁 세력이 나타난다고. 이게 임계점에 올려줘야 된다고요. 자꾸. 여기에 희망이 있지. 저 북한 통치자하고 억번을 회담을 해보세요. 안 됩니다. 지금 역사가 보여준 것도 있지만요. 억번을 해도 안 됩니다. 왜? 그놈은 자기 살기 위해서 안 하는 거예요. 그걸 알고 우리 희망은 그 외에 북한 사람들, 북한 주민이라고 하는 게 뭐 노동자 농민만 아니라 그 김부자 외에 모든 간부들, 그 노동자 농민, 북한 인민들 다 그들한테 자꾸 정보를 내줘야 돼요. 이 사상적 콘텐츠. 그 돈 얼마 드는 게 아닙니다. 십만 원의 그 대형 풍선 하나에 삼만 장 넘어가게 되면 한 바람 잘 부는 세 개 군에 덮어됩니다. 얼마나 좋은 거예요. 십만 원 되는데 비행기 지금 한 대 지금 만들어내려면 사억 원 하려면 그 몇천억씩 들어가요. 거기에 만분의 일만 쓰면은 저거 싸우지 않고 이기는 북한 주민에서 북한이 변화되는 그런 길이 열리는 것이 이 대북풍선입니다. 평화적이고요. 조용히 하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래도 하지 말아야 된다. 그러면 북한이 요구하는 거 다 들어줄 수 있나요? 아, 북한 싫어하는 거, 아, 대북풍선 보내지 말라, 안 보내. 그 군사훈련도 하지 말라. 그것도 안 해야 돼. 그 미국에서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 들어오는데 그것도 하지 말라. 북한이 항의는 그거야 다. 군사훈련도 하지 마라. 이것도 하지 마라. 다 하지 말아야 돼요. 그건 아니잖아요. 할 건 해야죠. 피해 없는 한에서. 그래서 조용히 평화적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남침년 땅굴이 지금 존재했죠. 그게 다 드러났죠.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요. 어떤 분들은 어떤 목사나 어떤 장군들도 자꾸 부산까지 파내려갔대요. 상식적으로요. 아, 이거 자꾸 왈가왈가 없이 내 상식적으로 단마디로 얘기할게요. 저 땅굴은 천구백칠십 년부터 칠십오 년 사이에 판 거예요. 그때 정치 정세가 뭐냐면은 국제적으로는 닉슨 독트린, 카터 유, 유화 정책을 해가지고 베트남에서 미군 뽑고 아시아에서 심지어 남한에서도 미군 다 뽑겠다. 왜냐하면 하도 반전운동이 일어나가지고 미국에서 닉슨 독트린이라는 것이 아시아 문제는 아시아 사람께 해결하라. 미군이 나간다고 그러지. 또 카터 정권 들어가지고 또 미군 뺀다고 그러지. 그래서 베트남에 나와가지고 평화협정 해가지고 뭐 노벨상도 타고 뭐 그런 게 같지만 그 공산주의자들이 어떤 거라고요. 미군 나가니까니 예, 베트남, 라오스, 캄보디아에서 다 공산화 된 걸, 돼가고 있는 걸 북한도 잘 알죠. 미군 나가니까. 야, 우리 여때다. 미군이 없으면은 뭐 남한은 그때만 좀 칠만했거든요. 북한 국력이 그때 많이 좀 있었으니까. 그래서 침공하려면은 가장 어려운 돌파구가 분계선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분계선을 돌파하려는 게 가장 관건인데, 이 비무장지대의 약점이 뭐냐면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 사-, 요걸 돌파하는 게 가장 어려운데 여기다 땅을 꿀을 팔자. 왜냐하면 땅굴 파는 것이요, 들키기 가장 쉬운 겁니다. 이 설이라는 것은 여러분 상식에 충실하십시오. 그러면 이거 속지 않습니다. 이 고체에서 가장 빨리 전달됩니다. 두 번째가 액체입니다. 그 다음에 기체예요. 그러니까 땅이 고체예요. 그러니까 땅에서 물 퉁퉁 소리가 가장 빨리 전달됩니다. 그래서 북한도 그걸 모르는 게 상식이니까요. 사람인데 파면 금방 들키죠. 그런데 비무장지대이기 때문에 이걸 팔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 공격을 하니까 이걸 넘어가기 가장 어려운 것에 아주 이게 적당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칠십 년, 팔십오, 칠십오 년 동안에 판 거예요. 그 다음에 탈북자가 와가지고 불어가지고 여기저기서 드러났다고요. 그게 북한도 바보가 아닙니다. 저기 땅굴을 왜 숨길 수 없냐면요, 지금 인공위성이 굉장히 발달돼가지고 땅굴을 파면 뭐가 나와요? 버럭이라는 거. 판 만큼 버럭이 막 오 배, 십 배로 불어나서 나옵니다. 왜 땅땅한 걸 파니까 이 불어나는 거예요. 그거를 감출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물이 나옵니다. 지하수가 나온다고요. 또 지하수라는 거는 중력차에서 북한이 더 밑에를 파야 돼요. 그래야 물이 흘러가지고 저절로 이렇게 해서 북한으로 해서 뽑아내는 남한으로 파기 시작합니다. 근데 북한이 깊이 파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런 문제에서 그 물하고 버럭을 어디다 나오는 거를 처리하는 거를 위성에서 다 봅니다. 저희들이 왜 땅을 자꾸 저기 버럭이 나올까? 돌이 나올까? 왜 물이 나올까? 지금 군사용 위성 같은 건요, 우리 저 번호판, 기와장, 우리 핸드폰 죽이는 게 뭐 죽이는 것까지 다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 버럭이나 물 나오는 걸 어떻게 모를 수가 없죠. 또 북한도 그게 땅굴을 판다는 게 그 힘든 겁니다. 그게 간단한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 부산이 아니라 서울이 아니라 무슨 분계선 파스 넘어오면은 설이 나서 팔 수가 없어요. 지금은 다 알아서 어림도 없고 기술이 더 훨씬 발전돼 가지고 이제는 뭘 전옥구대 하나 파도 흙더미에 조금만 나타나도 나타나니까. 근데 어떻게 그 서울까지 부산까지 판 자꾸 땅굴 팠다고 그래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건 천구백칠십 년, 칠십오 년 무슨 정치 정세를 봐서도 그게 맞고요. 북한 국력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도 아, 고체에서는 제일 소리가 잘 퍼지기 때문에 들킬 위험이 높기 때문에 사람인 거주 지역에서는 절대 팔 수 없다. 그래서 비무장지대를 팠다. 근데 그것도 천구백칠십 년도 초반이었지, 지금 기술로서 그 버럭과 물 처리하는 건 봐도 이상하게 보기 시작하게 되면 당장 그거는 벌써 설이 지금 기술이 우리가 얘기하는 거 창문에 있는 거 다 도청합니다. 창, 지금 말하는 거 다 도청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무인 같은 거 싹 파리처럼 만들어가지고 그 땅 꾸리는 데 거기 가지고 어, 그 물 나오는 거, 버럭 나오는 거, 광차 나오는 거 다 보고 어, 여기 뭐 땅굴 파고 있네. 위성으로 해가지고 땅굴 이 지하층까지 또 다 전파를 쏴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기름 지하정을 그렇게 발견합니다. 지금 기술을 아는 사람은요, 상식적으로 아는 사람은 저 땅굴이 있긴 있었지만, 아, 그때 한때 있었네, 지금은 팔 수가 없다라는 걸 이해가 갑니다. 아, 여기서 하나 덧붙일게요. 북한이 지금 땅굴에 모든 군사 무기, 해안포, 탱크, 비행기, 군수공장 전부 땅굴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내가지고 베트남처럼 뭐 이길 수 있지 않느냐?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게 베트남 전쟁까지만 그랬습니다. 이것이 허상이 된 것은 천구백구십 년 걸프 전쟁 때, 이라크 일 차 전쟁 때 딱 보여졌어요. 사담 후세인이 세계 군사 사 위였거든요. 소련 최신 무기는 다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베트남, 제이 베트남 만든다고 그랬어요. 근데 왜 그렇게 안 됐어요? 그때 미군의 기술 수준은 스마트탄 시대였거든요. 옛날에는 다리 하나 폭격을 해도 비행기가 가가지고서는 수백, 수천 개의 폭탄을 떨고야 겨우 맞췄다고요. 근데 폭탄 하나면 딱 돼요. 비행기 들어가지 않고 순항 미사일로 딱 가서 때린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정확한 스마트탄이 있기 때문에 전파로 우선 싹 마비시키는, 돌아가면 그냥 스텔스기 들어가지고 한 발이면 되니까 한 발. 그러니까 북한은 지금 동굴, 포진지, 비행장, 그 입구만 때리면 돼요. 다 무덤이 됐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북한은 땅굴을 파가지고 오히려 완전히 무덤을 팠습니다. 이런 속담으로 제가 끝내겠습니다. 성을 쌓는 자는 망하고요, 길을 닦는 자는 흥한다고 그랬습니다. 북한처럼 성 쌓아가지고서 저렇게 땅굴하고서 폐쇄해가지고 그건 꼭 망하는 짓입니다. 이 차 대전 때 그랬죠. 마지노선 만든 프랑스가 그래서 망한 겁니다. 북한이 전쟁 일으킨다고 뭐 적화한다고 뭐 극우파 쪽에서 뭐 일부 사람들 자꾸 그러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전쟁할 힘이 없어서 못합니다. 자, 이거 하나 보여줄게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삐라에 냈는 이유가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이렇게 전기가 없는 나라는 북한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군사 지금 기술이라는 것이 국가, 요즘 전쟁이라는 게 국가 총동원력으로 하고요. 최신 기술이 집합된 무기 가지고 싸우는 겁니다. 비행기, 탱크, 배, 미사일, 총, 모든 게 그래요. 근데 기본적인 전기가 없고요. 이 먹을 것이 없고요. 인민을 배고파하고 이런 나라에 무슨 힘이 있어요? 자동차가 기름이 없어가지고 목탄차 인민군이 끌고 다니고 있어요. 달구지 끌고서는 전쟁하겠다는 나라예요. 그래서 소를 북한에서는 전략 무기로 해가지고 잡아먹으면 총살감입니다. 군사물자이기 때문에. 아, 이르, 소를 잡아먹는다고 군사물자라고 총살시키는 나라 그 수준 가지고서 어떻게 지금 무인기 시대에 에이아이 시대에 어떻게 전쟁한다는 거예요. 어림도 없는 얘기입니다. 지금 그거 표징을 얘기하는 거는요. 여러분 속으려고 몇 개의 표징을 만드는 거예요. 가짜라도 몇 개 만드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거 가짜입니다. 하고 여러분들 더 확신한 거면 김정일이가 폭탄 만드는 공장 가고요. 배 뭐 핵 잠수함 만들었다고 그러고요. 뭘 만들었다 다 찾아가잖아요. 그거 보여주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하고 핵잠수함 만들었다고 해서 내가 속으로 기뻐했습니다. 영국이 핵잠수함 가지고 있다고 관리비가 너무 나가가지고요. 소련도 항공모함 만들어서 너무 관리비가 나가가지고요. 핵잠수함 다 폐기했어요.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요. 우크라이나도 지금 핵무기 세계에서 두 번째 가지고 있다가 왜 폐기했는지 그 관리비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때 다 남겼다가 지금 전쟁 당한 건데, 핵무기도 복원하기가 그 비용이 굉장히 들어갑니다. 우크라이나가 그래서 지금 당하긴 했지만요. 우리가 뭐 북한 치지 않는 한 그 관리비라는 것이 엄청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황새 쫓아가다 잡새가 가랑이 찢어진다고요. 저는 그래서 북한이 지금 뭘 전쟁한다고 뭐 자꾸 떠든다는데, 난 뭘 가짜 뭐 저 핵무기 핵 잠수함한다, 아유 기쁘다고요. 가랑이 찢어져 저절로 죽는다. 더 빨리 죽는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할 능력 진짜 없습니다. 그냥 공갈 치는 거예요. 제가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정말 통일이 돼야 됩니다. 남북한의 출로는 통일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대출로입니다. 남한은 한강의 기적에서 제이 한강의 기적이고요. 북한은 저 굶어 죽은 땅에서 정말 대동강의 기적이 지역에서 천국으로 올라올 수 있는 거예요. 남북한이 통일되면 왜 대출로가 됐냐? 남한은 지금 전 세계 글로벌 십 위 국가로서 나가고 있지만요, 선진국 따라가려면 후발국 중국이 치고 올라오고 있죠. 이 샌드위치에 끼어 있습니다. 자, 인건비 비싸죠. 땅값 올라가 있죠. 이런 조건에서 출로가 어디 갈까요? 북한이라는 큰 출로가 있습니다. 이것이 남의 나라 땅이 아니에요. 저 러시아는 지금 뭐 우크라이나 먹겠다고 막 저러고 있는데, 우리는 뭐 당연히 북한을 우리 통일시켜야 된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우리는 여러분들 일자리가 쫙 모든 걸 다시 건설해 줘야 되니까. 여러분 학력, 재력, 경력, 신체적으로도 잘 모아가지고 다 우월한 위치에 있습니다. 여러분 지역에서 노동자 농민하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북한 사람은 사장 위치에 있어요. 통일이 되면 여러분들은 일거리가 쫙 늘어납니다. 그럼 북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 여러분들 천 원도 못 받는데 우리 지금 한국이 지금 삼백오십만 원이 평균 월급입니다. 백만 원 주면은 천 배의 월급을 받습니다. 백만 원 줘도 북한 사람은 정말 천 배의 월급 받는 거로 돼요. 그러면은 북한 사람들로 지역에서 천국으로 올라오고요. 남한 사람들은 남한에서 일거리 창출되고요. 북한을 몽땅 다 다시 건설해야 되기 때문에 세계적 투자자들이 다 몰려들습니다. 주가 싹 올라갑니다. 뭐가 손해납니까? 근데 이거를 가로막는 게 누구냐면은 저 김정은 정권입니다. 삼 대 세습. 저거는 죽어도 자기 정권 유지해서 개혁개방을 하지 않는 거예요. 이놈을 제거해야 됩니다. 이걸 어떻게 제거하느냐? 북한 사람에 의해서 북한이 변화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북한 사람이 북한을 변화되게 하려면 자각시켜야 되는 거예요. 북한 말인데요. 북한 사람을 깨우쳐줘야 돼요. 이걸 깨우쳐줄 것 같아서 라디오 인터넷에서 막아놨습니다. 이걸 무력화시키는 것이 대북 풍선입니다. 여기에 서식을 평화적으로 보내주면은 북한 사람들이 깨달아가지고 자각해가지고 북한 사람들이 알아서 변화시켜가지고 중국 같은 개혁개방 공산당 정권만 들어서도 통일 시작입니다. 정상적 교류가 되면은 통일입니다. 그게 확 합쳐지는 게 아니에요. 그럴 필요도 없고요. 우리가 딴 나라처럼 같지만 정상적 교류가, 아, 너 인건비 천 원밖에 못 받던 거, 어, 우리 백만 원 줄게. 우리는 백만 원 이백오십만 남아. 서로가 국제 경쟁력이 있어. 우리가 만든 제품을 더 싸게 해서 내보내자. 이게 경쟁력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통일비용이라는 말은 이건 반통일적인 얘기입니다. 절대 이 말에 기울이지 마십시오. 통일비용 얘기하는 사람은 그게 선으로 얘기하든 악으로 얘기하든 반통일분자들입니다. 절대 여기 지금까지 써왔는데요. 통일비용이 아니라 통일투자입니다. 남북한이 대출로가 열리는 길입니다. 이 길을 개척하기 위해서 저거를 가로막는 김정은 삼 대 세습을 제거하는 길입니다. 그 제거는 평화적으로 그들을 깨우치는 거예요. 깨우치면서 결정적인 게 대북 풍선입니다. 이거는 개인이 하는 게 아니라 국가가 해야 될 일입니다. 우리 국가가 못한다고 우리 모든 시민들이, 기업들이 들고 일어나, 교회가 들고 일어나가지고 이걸 보내줘야 됩니다. 이거는 통일이란 정치운동뿐만 아니라 인도주의적인 겁니다. 정말 눈과 귀를 가린 불쌍한 우리 동포들, 그런 사람을 도와주는 인도주의 운동이기 때문에 이, 이걸 해야 됩니다. 같이 합력해서 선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